안녕하세요. 야곱 공동체 리더십 MT에서 인사드리는 아나운서 깜짝 아나운서 박성민.
이하영입니다.
그다음에 잠깐. 안녕하세요. 야곱 리더십 MT에서 인사드리는 깜짝 아나운서 박성민.
이하영입니다.
위클리 4월 셋째 주 뉴스. 안녕하세요. 야곱 리더십 MT에서 인사드리는 깜짝 아나운서 박성민.
이하영입니다.
3월의 셋째 주 위클리 뉴스 바로 시작할게요. 충남대학 카이스트 캠퍼스 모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캠퍼스 안에 있는 수많은 지체들과 식사로 교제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시길 바래요.
자세한 사항은 공동체 간사님께 문의하시거나 주보를 참조해주세요.
청년 성경학교 2단계가 참 제자란 주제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4월 3일 오후 7시에 지하 예배실에서 시작합니다.
청년 간사와 스태프도 모집하니 많은 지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진희성 목사님과 김재익 집사님께 해주세요. 미디어로 섬기는 EM 선교부와 몸으로 찬양을 드리는 에브리무브에서 부원을 모집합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마음과 열정이 있다면 언제든지 지원하세요. EM은 안세현 형제에게 해주시고 에브리무브는 강성호 형제에게 문의해주세요.
충남대에서 캠퍼스 주일 차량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준비 기도 모임이 주일 1시 반에 3층 자모실에서 있습니다. 다 함께 기도로 준비합시다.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이 참회와 절제와 깊은 명상으로 수난의 길을 택하신 주님을 새롭게 영접할 준비를 하는 절기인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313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목장과 마을에서 즐거운 모임 하셨나요?
이번 한 텀도 목장 안에서 서로 교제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저는 새가족 공동체에서,
저는 야곱 공동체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